대림절 첫 번째 주일 인권주일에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백 쪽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교회가 무엇이고 교회가 어떻게 세워지게 되었고 또 교회의 존재가 무엇인지, 또 교회는 세상에서 어떻게 존재해야 하는지, 교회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를 우리는 이번 특별 새벽기도를 통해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교회가 무엇인가를 물을 때 가장 기본적인 것은 교회는 사람이다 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사람이라고 할 때 무너지게 되는 것은 예배당이 거룩한 성전이라는 개념입니다. 이 생각의 변화 없이는 교회에 대한 바른 이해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교회는 사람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신자가 곧 교회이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누가 누구를 함부로 대해도 되는 그런 관계로 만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내가 미워하는 그 사람이 교회입니다. 나보다 못해서 무시했던 그 사람이 교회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교회를 사람, 즉 신자라고 말한다면 지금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많은 성도들에 대해 조심스러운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교회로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람에 대해서는 함부로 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사람을 단지 같이 교회를 다니는 교인의 관계로만 이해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내 감정 가지고 대해도 상관없다는 식으로 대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가 사람이라면 사람에게 함부로 하는 것은 곧 교회를 함부로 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을 함부로 하는 결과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하는 일이 무엇이고 또 어떤 자리에 있던 상관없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교회로 일컬음을 받은 신분으로 우리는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서로 거룩한 존재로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에게 주어진 이 거룩한 신분은 예수님의 피의 공로로 인한 은혜로 주어진 신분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자랑할 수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서로를 거룩하고 존귀하게 여겨야 할 관계로 이곳에 모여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신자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라는 관계로 부름받았다는 것입니다. 한 개인을 부르시고 한 개인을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에 지체된 우리를 부르셔서 한 몸이 되게 하시고 그 몸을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교회를 함께 지어져가는 공동체라고 이야기합니다. 따라합니다. 함께 지어져가는 공동체. 아멘. 여러분, 함께 지어져 간다는 이 말은 누구도 온전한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우리는 서로 자기 잘난 맛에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여전히 내가 좀 낫다는 우월의식에 빠져 살아갑니다. 이러한 우리를 하나로 연결해서 하나의 건물로 지어 가심으로써 하나님의 처소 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신비롭고 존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영광스러운 처소로 지어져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소아시아 교회 이야기, 우리 동네 교회 이야기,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 우리는 그 영광스러운 교회들이 어떻게 이 땅에 존재하고 있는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여러 모양으로 여러 지역에 각기 다른 성도들이 모여있는 교회들이지만 그 모든 교회는 하나의 교회입니다. 그리스도의 한 몸을 이루어 각 지체로서의 역할을 감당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아멘. 일곱 별을 붙잡고 거니시는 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일곱 별을 붙잡고라는 것은 주님의 이름으로 지상에 세워진 모든 교회를 돌보시고 또한 지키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또 그 속에 거니시는 분이라는 것은 오늘 살아계셔서 교회의 모든 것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것까지도 다 주관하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오늘 또 우리 교회를 붙잡고 계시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교회 안에 거니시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교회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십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아멘. 한마디로 말해서 첫사랑을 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모든 사랑은 변질될 수밖에 없고 인간의 사랑은 가변적인 사랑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사랑은 아무리 뜨거워도 시간이 지나면 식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본다면 분명히 에베소 교인들이 처음에는 주님을 뜨겁게 사랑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사랑 안에서 열심히 성도들을 돌보고 서로 뜨겁게 사랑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극심한 핍박을 받으면서도 그 사랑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뜨거웠던 사랑도 언제부터인가는 식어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 이 에베소 교회가 칭찬받은 것이 있습니다. 거짓된 이단으로부터 진리를 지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리의 전통을 사수하려고 지나치게 노력한 나머지 다른 사람들의 신앙 고백을 지나치게 비판적으로 감시하면서 서로 간의 불신이 시작되었을지 모릅니다. 그것이 점차 이 공동체 안에서 사랑을 식게 만드는 원인이 되었을 것이라고 성경학자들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른 진리를 갖는 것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바르게 믿는다는 것 정말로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사랑하는 것입니다. 진리와 사랑의 균형은 참으로도 중요한 것이면서도 언제나 어려운 것입니다. 그렇다면 에베소 교회를 통해 우리가 배워야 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는 어떤 모습의 교회입니까? 첫사랑의 열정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두 가지입니다. 생각하라, 회개하라. 내가 그 사랑에서 어떻게 떨어졌는지 생각해라. 그리고 회개해라. 그래야 첫사랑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사랑을 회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회개한다는 것은 단순한 반성을 뜻하는 말이 아닙니다. 회개한다는 말은 쉽게 말하면 돌아간다는 말입니다. 탕자가 회개했습니다. 그것은 탕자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왔다는 말입니다. 아버지 품으로 돌아왔다는 말입니다. 회개는 당연히 서 있어야 할 그 자리로 다시 돌아오는 것입니다. 주님과 나 사이의 첫사랑을 회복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그 사랑의 자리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왜 주님과의 관계에서 그 사랑에서 멀어졌는가를 한번 깊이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기도를 등한시 하셨습니까? 기도의 자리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혹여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는 일에 등한시 하셨습니까? 말씀의 자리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 내가 주님과 교제하는 경건의 시간을 등한시하고 계십니까? 경건의 자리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는 어떤 모습의 교회입니까? 그것은 한마디로 첫사랑의 감격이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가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또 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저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무슨 큰 일을 하기보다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사랑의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사람이 큰 일을 해봤자 주님께서 보시기에 그것이 얼마나 큰 일이 되겠습니까? 건강한 교회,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주님을 생각하면 아직도 사랑으로 가슴이 뛰는 성도들이 있는 교회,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불러도 그 이름의 소망 때문에 행복에 겨워 눈물을 흘릴 줄 아는 공동체, 저는 이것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어떻게 우리에게서 표현되어지는 것입니까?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에서 사랑의 편지를 쓰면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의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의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우리의 이웃에 있는 형제와 자매들에게 그 사랑이 구체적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사랑, 주님을 사랑한다는 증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워지고 저와 여러분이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사랑하기를 결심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서로 허물과 상처를 끌어안아주고 이해해주고 용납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서로가 인생의 짐을 들어주고 같이 울어주고 같이 기도하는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거기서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모범을 따라 이웃의 발을 씻겨주며 서로의 상처를 안고 사랑을 배워가며 치유를 경험하는 그곳, 바로 거기에 우리 교회의 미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쇼가 아닙니다. 사랑은 행사가 아닙니다. 사랑은 사는 것입니다. 그냥 더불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사랑을 어디서 연습할 수 있습니까? 그저 주일에 한번 와서 예배드리는 것으로 만족하면 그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구체적인 사랑의 마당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구역으로 모이는 것입니다. 남성교회로, 여전도회로 모이는 것입니다. 동아리로 모이는 것입니다. 작은 공동체들이 필요합니다. 거기서 진정한 사랑을 나누고 사랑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우리 교회는 우리 모두가 소망하고 기대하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건강한 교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과 사회를 그리고 우리 교회를 건강하게 하는 유일한 대안은 아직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사랑뿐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건강한 교회는 사랑이 넘쳐 흐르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건강한 교회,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교회를 만드는 놀라운 작업은 바로 저와 여러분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우리가 서로 구체적으로 사랑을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거기에서부터 세상을 변화시키는 위대한 공동체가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 강림하시는 그날까지 변함없는 사랑을 실천하여 교회를 교회 되도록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랑한다고 입으로는 이야기하지만 어느 사이에 처음 사랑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고 사랑의 형식만 남고 때론 원망과 불평만이 남아 있습니다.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원점으로 돌아가서 다시 사랑을 수습하고 처음 사랑, 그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회개의 영을 충만히 부어주시어서 처음 사랑, 처음 행위를 회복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성찬 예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이 성찬 예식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세우신 거룩한 예식입니다. 이는 그리스도를 기념하여 그의 재림하시는 날까지 그의 죽으심을 기억하게 하는 예식입니다. 우리는 이 예식에 참여함으로써 주와 더욱 친밀하여지며 구속하신 은혜를 더욱 감사하게 되며 믿음이 더욱 왕성하여지게 되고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사 죄를 대적하게 하여 모든 고난에서 저희를 견고하게 하심과 저희를 강하게 하며 마음의 평안과 영생의 소망을 확신케 하는데 무한한 유익이 되는 예식입니다. 우리 믿는 이들은 마땅히 이 예식에 참여할 것이로되 무의식하게 아무 준비 없이 불경건하게 참여하는 것은 도리어 주님의 살과 피를 범하는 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살펴 합당하게 성찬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찬 제정 말씀을 봉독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대속의 제물이 되사 상하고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기념하기 위하여 성찬 예식을 거행코자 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이곳에 임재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우리로 하여금 주의 몸과 피를 기억하며 감사와 경건된 마음으로 이 성례전에 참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떡을 떼고 잔을 나눌 때에 진정 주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깊은 영적인 교제가 이루어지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성찬에 참여하는 성도들로 하여금 하늘나라의 새로운 은혜를 받게 하시고 주의 성찬에 동참하는 형제로서 피차 깊은 성도의 교제를 체험하는 복된 기회가 되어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성찬을 통해 우리 교회가 한 식구 되어서 하늘나라를 소망하고 나아가는 믿음의 길에 믿고 의지하는 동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